그 여러분이 그 영화 브룩 쉴즈 아시죠? 영화 배우 브룩 쉴즈. 네, 브룩 쉴, 브룩 쉴즈가 그 나온 그 블루라군이라는 영화가 있어요. 블루라군의 영화를 보면은 이제 어린 아이들, 남자 여자, 어, 어린 아이들이 이제 무인도에 그 표류가 됐는데 얘네들이 이제 그 안에서 성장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 어떤 교육 같은 게 없어서 남자 여자 둘이가 이제 거기서 좋아해가지고 이제 뭐 결혼까지는 아니더라도 둘이 이제 같이 살겠죠. 그래서 여자애가 임신을 했는데 브룩 쉴즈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배가 불러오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. 단 한 번도 뭐 구경도 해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데 이제 처음으로 배가 불러오면 너무너무 겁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네, 그 지금 이제 하지만 그건 이제 겁내할 건 아닌데, 네, 더 이렇게 좋아해야 되고 뭐 축복받아야 될 건데 뭐 모르니까 힘드실 수 있어요. 정말 처음 보는 상황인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견뎌야지 하는데 어, 뭐 겁을, 겁을 먹을 필요는 없죠. 그냥 성질이 나는 거죠. 네, 그냥 성질이 날 뿐이에요. 아우 짜증나. 뭐 머리가 아프시거나 너무 힘드시면은 그냥 끄고 보지 마세요. 네, 보지 마시고 뭐 손에 일이 안 잡히거나 그러신다고 할지라도 네, 누구나 겪어야 될 어떤 운명이고 숙명입니다. 그런 것도 없이 그냥 평탄한 꽃길만을 걸을 수는 없어요. 부탁합니다.